수비드에 필요한 딱 세 가지. 물을 담을 거대한 수조, 고기를 익힐 뜨거운 물, 그리고 진공 포장된 고기. 음? 이거? 예, 잠깐만. 안녕하세요. 호무무연구소 소장 호무무입니다. 우선 식기세척기로 수비드를 한다고 하니 굉장히 신기하시죠? 이것저것 해야 할 말이 많지만 백문이 불여일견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고기부터 보시죠. 아, 이게 아닌가? 오늘 식기세척기 수비드 실험에 사용할 고기입니다. 국내산 육우 2등급 수제 드라이에이징 채끝 4cm입니다. 아름답죠? 커팅 후 냉동한 뒤 해동한 거라 확실히 생고기에 비해 육즙이 많이 나오네요. 티슈를 이용해 흘러나온 육즙을 잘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시즈닝, 소금, 후추 이렇게 기본으로 들어가고 갈릭 파우더도 넉넉히 뿌려줍니다. 시즈닝을 앞뒤로 잘 묻혀주시면 짠! 이 아름다운 자태를 보십시오. 진공 포장만 잘해주시면 식기세척기 수비드 준비 완료! 자, 그럼 드디어 고기를 식기세척기에 넣어볼게요. 저도 식기세척기로 요리하는 건 처음이라 나름 역사적인 순간이네요. 전원을 켜고 빠른 세척 코스를 선택했고요. 29분짜리 코스라 한 번만 돌리면 시간이 너무 짧다고 판단해 총 2번 돌려서 대략 1시간 정도 고기를 익혀줄게요. 문을 열지 말고 그대로 한 번 더 돌려주세요. 완료까지 3분 남은 시점에 팬을 꺼내서 기름을 두르고 미리 예열해줍시다. 자, 드디어 식기세척기 스테이크가 완성이 됐습니다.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 오, 잘 된 것 같죠? 하지만 굽기 전까진 모릅니다. 스테이크의 꽃, 시어링을 시작합시다. 모두 잠시 집중해서 이 아름다운 소리에 취해볼까요? 시어링은 스테이크에서 가장 중요한 작업이라고 해도 무방한데요. 저는 오늘 총 4분 시어링을 했으며 앞면과 뒷면을 30초씩 뒤집어가면서 3분 시어링하고 옆면의 두꺼운 지방층은 1분 시어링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바로 커팅하는 것이 아니라 타이머를 설치하고 총 5분간 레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 5분이 지났네요. 현재 5분이 지난 상태에서 고기의 온도를 체크해보니 정확하게 55도가 찍혔습니다. 55도면 딱 미디엄 레어의 정상 범주 안에 들어가는 온도죠. 와, 제가 진짜 제대로 만들었네요. 어우, 뿌듯해. 이제 온도계를 빼고 커팅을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내부가 균일하게 제대로 익었고 시어링도 3분 정도 들어가서 색도 진하게 잘 나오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저는 정말 간단하게 소금과 와사비를 준비했어요. 자, 우선 첫 번째. 식기세척기를 요리용, 그것도 수비드 대체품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에 적잖은 충격을 받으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하지만 동시에 그리 놀랍지도 않은 발상이기도 합니다. 요새는 수비드가 너무 유명해져서 수비드를 모르시는 분이 없지만 혹시 수비드의 어원은 알고 계신가요? 원래 수비드는 프랑스어로 in vacuum, 즉 진공 상태를 의미하는 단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와서는 누군가에게 수비드 아세요라고 물어보면은 진공포장을 떠올리는 사람은 정말 극소수고 대부분 수비드 머신을 자동적으로 생각하며 아, 이거요? 라고 대답을 하죠. 원래 의미인 진공포장은 왜 우리의 머릿속에서 사라진 걸까요? 간단합니다. 애초에 수비드의 본질은 고기를 원하는 온도와 시간에 맞춰서 정확하게 조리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진공포장은 그냥 물에 고기를 넣고 열효율을 높이기 위한 부수적인 수단일 뿐 굳이 진공포장 칼같이 안하고 공기만 대충 빼줘도 상관없는 게 사실 수비드예요. 뭐 물론 이것도 예외가 있지만 최소한 스테이크 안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원 이야기를 왜 하냐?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 수비드의 원래 의미는 진공포장이잖아. 그럼 고기를 진공포장시키고 온도가 일정한 수조에만 집어넣으면 그게 수비드 아닌가? 굳이 수비드 머신이 필요 없겠네? 네, 여기까지 듣고 고개를 끄덕이셨나요? 만약 그러셨다면 당신은
하수입니다.
솔직하게 얘기하도록 할게요. 식기세척기로 수비드를 한다는 발상은 사실 제가 독창적으로 생각해낸 게 아닙니다. 이미 3년 전에 해외 영상으로 떠돌던 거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제가 이 방법을 처음 접했을 때 어떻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와, 신기한걸? 역시 세상은 넓고 미친놈은 많은 건가?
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
그럼 나도 실험해봐야지 이랬을까요? 아니요, 저는 진짜 굉장히 부정적인 입장이었어요. 아니, 물의 온도 내 맘대로 조절 못하는 건 둘째치고 이 물의 온도가 몇 도인지도 모르는데 이 비싼 고기를 그냥 운에 맡긴다고? 뭐 50도, 55도, 60도 다 5도 차이로도 식감이 바뀌는 게 고기인데 이거 어떻게 될 줄 알고요. 게다가 이 방법을 소개한 유튜버들은 하나같이 식기세척기 물 온도나 고기 온도를 체크하지 않고 하나같이 맛있다를 외치는 방식이었으며 분명히 이런 과정에선 분명히 실패한 사람도 있을 텐데 실패 후기는 단 하나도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벌써 냄새가 나죠. 이런 깜깜이식 묵은 거 운빨게임인 식기세척기 스테이크는 나름 과학요리를 표방한다는 저에게 있어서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방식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저는 식기세척기를 찬찬히 살펴보던 도중 세척 모드가 6개나 있는 걸 보고 분명히 그 중에 하나는 미디엄레어 스테이크를 만들 수 있는 적당한 온도가 아닐까? 회사는 분명히 데이터가 있으니까 각 모드의 물 온도만 알아내면 될 것 같은데? 라는 상상을 했죠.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저는 이 의문을 갖고 제 식기세척기 모델 만든 SK매직 고객 상담을 통해서 이 차트를 입수할 수 있었습니다. 자, 차트를 간단히 분석해보면 역시나 믿음의 요리로 제가 표준 세척을 돌렸으면 80도나 되는 물에 overcook 했을 뻔했네요. 자, 우선 이 차트에서 생고기인 40도, overcook인 80도를 제외해봅시다. 이러니 남는 선택지는 빠른 세척 하나뿐이네요. 그리고 시간을 보면 빠른 세척 코스가 29분인데 직접 확인한 결과 세척이 15분, 헹굼이 14분이었습니다. 즉 40도로 15분, 50도로 14분 데우는 건데요. 수비드는 보통 같은 온도에서 최소 1시간 이상 조리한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저는 29분짜리 코스를 두 번 돌려서 대략 1시간을 맞춰줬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론상으로 50도 레어 스테이크가 완벽하게 나온다는 얘기인데 우리는 55도짜리 미디엄레어 스테이크를 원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는 아이러니하게도 수비드 방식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지적받는 부분을 통해서 해결책을 마련했습니다. 수비드 방식의 단점이라고 하면 시어링 시간이 1분에서 2분 내지로 짧기 때문에 마이야르가 충분히 일어나지 못해 풍미가 pan frying보다 떨어지며 고기 표면이 바삭하지 못해서 식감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그럼 시어링 시간을 그냥 늘려주면 되는 거 아닐까요? 문제는 수비드의 경우 이미 고기가 타겟 온도에 한번 도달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시어링 시간을 늘려주면 늘려줄수록 그만큼 overcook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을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 수비드는 절대 레스팅을 하지 않는데, 레스팅이 필요 없는 그냥 뭐 그런 거라서 그런 게 아니라 레스팅을 하면 필연적으로 시어링 과정에서 고기 표면에 전달된 열 에너지가 심부로 이동하면서 의도치 않은 온도 상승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잠깐만, 우리는 그럼 지금 그 온도 상승이 필요한 거 아닌가? 그렇습니다. 식기세척기 수비드의 경우 시어링과 레스팅 과정 중에서 생기는 온도 상승은 오히려 우리에게 바람직한 결과가 되는 거죠. 하지만 현실이 여러분들의 상상과 기대 그대로 흘러가면 얼마나 행복하고 즐거운 세상이겠어요. 약 1시간에 걸친 두 번의 빠른 세척 코스에도 불구하고 고기의 심부 온도는 40도에 불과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야? 어?
사실 이때는 머리가 좀 많이 아팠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일단 왜 이렇게 나왔는지 이유는 둘째치고, 이 순간 저는 40도짜리 스테이크를 어떻게 하면 55도짜리 스테이크로 만들 수 있을지 정말 순간적으로 두뇌를 풀가동했어요. 우선 레스팅을 통해서 온도를 올려보자라고 이미 설계를 했기 때문에 그거는 따라가야 되는데, 문제는 구체적으로 몇 분을 시어링하고 몇 분을 레스팅해야 과연 그 15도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지 이거를 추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감이 오세요? 이건 저도 예측할 수가 없어요. 보통 수비드라면 앞면 1분, 뒷면 1분 해서 총 2분 동안 시어링이 들어가는데, 저희는 15도나 올려야 되기 때문에 시어링을 2분 대신 1분을 더 늘린 3분으로 측정을 한 거고, 4cm 스테이크의 경우 레스팅한 지 5분쯤 되는 시점에 심부온도가 맥시멈을 찍는다는 제 경험을 통해서 레스팅을 5분으로 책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시어링 3분, 레스팅 5분인데, 제가 정말 진짜 주작한 게 아니고 정확히 55도에 도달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근데 진짜 솔직히 저도 너무너무 놀랐어요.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나왔지? 식기세척기로 수비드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거를 지금까지 보여드렸는데, 사실 이 방식이 완벽한 건 아니에요. 완벽하지 않은 이유는 명확합니다. 수비드만큼 정확하게 온도 조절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또 제대로 다루기로 하고, 여러분들도 한번 식기세척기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거는 회사에 연락하면은 다 알려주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리고 뭐 요새는 1대1 카톡 상담 이런 거 많으니까 1분이면 다 알 수 있거든요. 그냥 물어보기만 하면 되니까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 호무무였습니다. 안녕.